정부가 영유아 사이에서 발생하는 성행동 문제를 막기 위해 어린이집과 유치원마다 성교육 담당 교사를 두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성남의 한 어린이집에서 원아 사이에 발생한 성행동 문제 사건에 대한 후속 대책입니다. 서진석 기자입니다.
보건복지부와 교육부, 여성가족부가 공동으로 영유아 성행동 문제 대응책을 내놨습니다. 앞으로 모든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성교육을 담당하는 교사를 지정해야 합니다. 성교육 담당 교사는 원아를 대상으로 일상적으로 성교육을 하고 성 관련 문제에서 초기 대응을 맡게 됩니다. 성행동 문제의 경중에 따른 대응 매뉴얼도 현장에 배포됩니다. 매뉴얼에 따라 성교육 전담 교사는 성행동 문제의 심각성을 3단계로 나눠 초기 대응에 나섭니다. 문제가 심각한 3단계의 경우 지자체와 교육청은 의사나 변호사 등 전문가를 포함한 위원회를 구성해 피해 아동을 보호하고 중재안을 마련하게 됩니다. 영유아의 성 관련 행동에 대한 용어도 성범죄나 성폭력 대신 성행동 문제로, 가해자 대신 행위 영유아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또 영유아 의무교육에 성행동 문제를 반영하게 하고 보호자 대상 교육용 온라인 콘텐츠도 배포할 계획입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